자, 칠 강 외국인들과 기관, 아주 재미있는 이제 내용인데, 외국인과 기관을 정확하게 알고 우리가 수익 내는 방법을 안다면은 그럼 직장인들 특히나 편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오늘 영상도 반드시 집중을 해주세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상식이 있어요. 외국인들이 꾸준히 사면 좋다. 외국인은 손해 안 본다. 기관 투자자 사면은 손실 안 보기 때문에 그들이 사면 잘 내려가지 않는다. 자, 이런 통설은 잘못된 상식이고 반은 맞고 반은 틀리고 정답은 우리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이들 외국인 가운데서 만약에 그 주체가 한 개라면은, 하나라면은 모르겠지만 그 집단 자체가 여러 명, 특히나 외국인 같은 경우에도 해외 자산 운용사들이 상당히 많죠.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들도 우리가 뭐 연기금이라든지, 그 다음에 금융투자, 그 다음에 뭐 보험이라든지 은행이라든지 뭐 이렇게 다양한 이제 그룹들이 많이 존재하는데, 그들 중에서도 반드시 또 수익 나는 그룹이 있을 것이고, 자, 올해 수익 나는데 내년에 또 손실 보는 그런 그룹들도 있을 것이고, 자, 우리 개인들과 다를 게 없다. 개인들도 누구는 수익 나고 누구는 손실 보듯이 이걸 하나의 집단으로 묶어서 볼 필요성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중요한 내용을 제가 도출했는데, 외국인과 기관이 중요한 것은 한번 자금이 유입되면은 일정 기간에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 무조건 우리도 따라간다고 수익 난다는 것은 보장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첫 번째 내용은 바로 외국인에 대한 건데, 외국인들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 아시려면은 각 국가별 보유 비중을 이제 충분히 체크해야 되는데, 자, 요거는 금감원에 나오는 자료고, 자, 금융감독원을 들어가면은 뭐 여기 본문에도 나오지만, 자, 이렇게 외국인 증권 투자 동향을 매달 이렇게 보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찾아보시면은 이러한 보도 자료가 나오고 외국인들이 얼마만큼 매수했는지 뭐 이런 동향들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자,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이 얼마만큼 이제 국적별로 비중이 있는지를 볼 텐데, 자, 바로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약 사십 퍼센트가량입니다. 지금 이제 더 올라간 거죠. 삼십오 퍼센트에서 뭐 사십 퍼센트까지. 어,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십 퍼센트 정도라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 외에 영국 뭐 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룩셈부르크 유럽이죠. 아일랜드 유럽입니다. 네덜란드 유럽이죠. 노르웨이 유럽이죠. 자, 그리고 스위스 유럽입니다. 자, 그래서 뭐 스웨덴도 있는데 유럽들을 또 다 합치면은 우리가 유럽은 하나로 항상 묶어서 보는 경향이 많죠. 영국까지 다 합치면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자, 이들만이 한국 시장에서는 영향력이 있는 외국인이다. 그 외에 이제 외국인들의 비중은 현저히 낮다. 우리 특히 이제 이웃나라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이 퍼센트밖에 안 돼서 둘 합쳐도 유럽보다 안 된다는 사실. 자, 그래서 이 외국인들은 개인 투자자들하고 영향력이 동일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간혹 가다가 종목별 투자자 현황을 딱 봅니다. 여러분들이. 어, 이거 외국인들이 샀네? 외국인들이 샀는데 외국인이 사면 올라갈 거다라고 하는데 그 종목 많이 떨어져요. 네, 그런 경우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 외국인들은 사실상 어, 이 영향력 없는 외국인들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 삼성전자 이런 것들은 당연히 외국인 영향력이 클 수밖에 없고, 여기서 미국인들과 유럽인들 당연히 들어갈 수 있죠. 자, 정확한 내용 제가 이제 그 펀드 매니저 경험이 있으니까 그 내용을 한번 알려드릴 텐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왜 사십 퍼센트냐면 연금 제도 때문에 해외 자산 운용사에 돈을 맡겨서 장기적으로 프로젝트 진행하는 자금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거의 미국인들은 이제 장기 투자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 번 들어가면은 계속 들어오는, 자, 그런 종목들이 간간히 있어. 케이티엔지라든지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지만 케이티엔지, 그 다음에 또 뭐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종목들은 이 외국인들이 상당히 한 번 들어오면은 끊임없이 들어가는 시가총액이 상당히 높은데, 어, 이 해외에서도 어느 정도 장기 투자로 즐기는 그런 종목들이라는 거죠. 자, 우리나라 이제 장기 투자는 보통 뭐 일 년, 뭐 이 년, 오 년 뭐 이러는데, 미국인들은 기본이 십 년에서 삼십 년이에요. 네, 장기적으로 그렇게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뭐 워렌 버핏의 영향이다라고 뭐 그렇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어, 사실 이게 연금 제도 때문에 해외에 이렇게 투자를 실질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이고, 간혹 가다가 삼십 년물 뭐 국채금리, 십 년물 국채금리 많이 들어보셨죠. 그게 뭐냐면은 십 년 동안, 삼십 년 동안 그렇게 투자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만들어진 거고, 미국 같은 경우에 그렇게 장기적인 외국인들이 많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 이십오 퍼센트인데, 유럽은 마찬가지로 미국과 동일하게 연금 제도가 장기적으로 설정되어 있는데, 자, 최근에는 유럽에서는 이렇게 장기적으로 이제 보는 연금 제도가 미국하고 동일하지만 삼 개월에서 사 개월 단위의 최근에는 단기성 트레이딩, 그 다음에 뭐 헤지펀드, 그 다음에 프로그램 매매를 좀 선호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유럽계들은 단기적인 단타성 자금, 이게 약간 기관들하고 비슷해요. 뭐 완전히 뭐 초단기, 뭐 하루짜리도 있겠지만, 어 대부분은 뭐 삼 개월, 사 개월, 기관 투자자도 마찬가지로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이렇게 이제 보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단기성이 강하다고 보시면 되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아시다시피 사회주의 공산국가인데 공산당이니까 정치적 성향이 강한 이 펀드, 그래서 이 비율이 낮기 때문에 사실 영향, 영향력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이 와타나베 부인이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비유라고 보는데요. 와타나베 부인이 이제 뭐냐면 뭐 이제 속칭하는 건데 해외 고금리 자산 투자 주부들, 특히나 우리 일본 같은 경우에 남편이 월급 받아온 걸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외환 딜러들, 외환 투자자를 일컫는데, 자, 이렇게 일본은 개인 성향이 강한 이런 외국인들이 좀 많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중동은 우리 왕자님들 있죠? 왕자님들 슈퍼카 필요하다 그러면은 그것도 단기적인 자금이 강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사실상 영향력이 없다라고 보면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실제 이 미국계 바로 외국인, 유럽계 외국인들이 비율이 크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을 살펴봐야 되는데, 우리가 이게 미국인인지 유럽인인지는 사실상 알 길이 없어요. 자, 그러면은 종목 성향을 봤을 때, 뭐 아까 두산에너빌리티와 케이티엔지 말씀드렸는데, 꾸준히 외국인들이 매수를 한다. 어, 꾸준히, 정말 꾸준히 한 달, 두 달. 주가가 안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거는 계속 그냥 여러분들이 나눠서 계속 매수가 들어가는 것이지, 주가를 견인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뭐 그런 경향이 좀 강하고요. 유럽 같은 경우에도 단기적인 뭐 트레이딩이 아까 전에 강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뭐 프로그램 매매 이제 동향을 봤을 때 좀 많이 들었다. 그러면 이제 그게 유럽 자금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외국인 투자자의 힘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지수는 당연히 외국인은, 자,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잘못 외국인들 손대면은 이게 외국인들이 누군지 몰라서 잘 모르지만, 보통 미국인들이나 유럽 쪽에서는 거대한 펀드 자금이 들어오는데, 그 거대한 펀드 자금들이 코스피 지수나 이제 특히 이제 코스피에 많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 우리나라 선물 있죠? 그쪽 입장에서는 우리가 해외 선물이 되겠죠. 우리가 이제 나스닥 선물을 해외 선물이라고 일컫듯이 그들도 마찬가지로 외국인 입장에서 국내 선물, 우리는 이제 국내 선물이라고 하는데, 자, 이러한 부분을 해외 선물로 생각을 하고 투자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지수는 바로 외국인들을 봐야 되는 거고, 종목은 기관을 봐야 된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 외국인들을 보시면은 이게 최근 동향인데, 파란색은 순매도고 빨간색은 순매수인데, 순매수가 많을 때 보시면은 지수가 올라가요. 그렇죠? 그리고 검정색은 이제 지수입니다. 지수인데 이게 보시면 외국인들이 파란색 매도를 할 때는 어때요? 주가가 내려가는 경향이 강하죠. 네, 그리고 주가 여기 보시면은 또 내려갈 때 주가가 잠깐 출렁거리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삼월 이제 거의 첫, 첫 번째 마지막 주에도 외국인들 매도하니까 주가가 내려가는, 자, 이러한 현상들이 나오는 것처럼 매도세가 클 때 지수가 내리고요. 매도세가, 매수세가 클 때 지수가 올라가는 것은 일단은 국내 지수의 영향력이 클 수밖에 없다. 그럼 왜 크냐?
자, 바로 이 외국인들은 예전에 아이엠에프 때부터 시작해서 외국인들의 이 자본 개방에 대해서 열어주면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우리 시총 일, 이 등 자체가 외국인들 비율이 두 자리 숫자에 모자라서 오십 퍼센트, 절반 이상이 외국인들이 압도적으로 들어와 있다. 자, 그럼 대부분의 그런 종목들이 지금 코스피 상위권에 다 있다는 거죠. 외국인들이 힘이 장난이 아닐 수밖에 없다는 거죠. 두 자리 숫자는 물론이거나 주총에서도 막대한 권력자라는 걸 했었습니다. 예전에 헤지펀드 엘리엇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 삼성물산 합병 반대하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십삼 조 초과 자본 주주 환원 요구했고, 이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 아, 외국인들이 상당한 힘을 지닐 수 있는데 이 외국인들이 진짜 외국인들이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 미국하고 바로 유럽 쪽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외국인들이 뭘 보는지, 도대체 국내 투자를 보는 투자하는 기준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들의 기준을 제가 예전에 인터뷰도 했었고 제대로 한번 외국인 투자자 만나서 물어보기도 했었는데, 뭐 당연한 얘기지만 첫 번째는 바로 환율입니다. 그 나라의 환율이라고 하는 것은 달러 대비했을 때 원화의 가치, 네, 상대적인 거죠. 이렇게 통화에 대한 부분을 가치를 보는 게 그 나라의 어떻게 보면은 강점, 금융에 대한 부분의 강점 뭐냐면 그 나라의 강점은 환율이 가치가 좋아야 된다. 원화 가치가 높으면은 당연히 외국인들이 들어온다는 거고요. 원화 가치가 떨어진다. 원화 가치, 달러 대비했을 때 원화 가치가 만약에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에서는, 자, 요거는 이제 환율이 떨어지면은 당연히 원화 가치가 높다는 거죠. 그랬을 때 외국인들이 들어오기가 쉽다는 것이죠. 자, 반대로 환율이 만약에 올라간다. 환율이 올라간다. 환율이 빨간색이 환율인데, 그러면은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매수를 해줄 이유가 없다는 거죠. 환차익에 대해서부터 손실 보고 매수하는 거와 동일하니까 삼성전자를 싸게 매수한다는 개념보다도 일단은 환전부터 해야 되는데, 환전하는 것부터가 어, 지난주보다 지지난주보다 한국의 이런 통화 가치가 떨어졌다. 그러면 당연히 삼성전자가 아무리 좋게 보여도 환율에 대한 부분 때문에 들어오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외국인들은 뭐 욕하는 사람도 많고 뭐 그런데 외국인들은 한 명이 아닙니다. 한 주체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전체적인 합을 봤을 때 우리나라 시장을 어떻게 보는지를 우리도 냉철하게 어떻게 보면은 객관적으로 봐야 되는 거고, 주관적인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치우치는 게 아니라 이들이 과연 무슨 생각을 하는지 환율에 대한 동향을 따라서 움직임을 체크하는데 환율 따라 거의 움직이죠. 반대로 가죠. 정비례가 아닌 게 반비례하는데 환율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지수가 내려간다. 환율이 내려간다. 그러면은 지수가 올라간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환율이 꺾인다 그러면은 지수가 올라가죠. 이러한 부분들 그대로 접목을 해서 아, 외국인들이 보는 것은 환율에 대한 부분이 긍정적으로 유지가 되는지, 자, 그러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은 당연히 도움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나라가 무슨 국가죠? 수출에 대한 부분, 수출형 주도 국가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자원 한 방울 안 나오기 때문에 반도체, 그 다음에 이차전지, 그 다음에 바이오 이런 것들이죠. 자, 이렇게 기술로 먹고 살아야 되고 기술을 수출해야 되겠죠. 수출형 국가이기 때문에 수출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국내 투자를 보는 기준은 수출입 동향에 대한 부분. 수출이 얼마 되었다, 수입이 얼마 더 나왔다, 무역수지 어떻게 된다. 무역수지가 최근에 흑자로 전환하면서 작년 말부터 시작해서 흑자로 전환했는데, 자, 이것도 한번 보시면은, 자, 이거 지수입니다. 이 코스피 지수고요. 그 다음에 이 오른쪽은 무역수지입니다. 무역수지가 이월 달에 엄청나게 일월 달에 비해서 올라갔었죠. 그때 우리가 이월 달에 엄청나게 주가가 상승했었죠. 그리고 보시면은 일월 달에 상당히 좀 빠졌는데 무역수지가 급격하게 줄어들었어요. 급격하게 이제 롤러코스터를 탔는데 마찬가지로 주가도 어 이제 일월 달에 주가 좀 빠진 적이 있죠. 자, 그리고 십일월 달 되니까 십일월 달에는 시월 달에 비해서 급격하게 증가했죠. 요날 보시면은 아, 요때부터 turnaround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빠르게 올라갔어요. 십일월부터. 자, 그리고 오월달, 유월달을 보더라도 오월달, 유월달도 아, 이제는 이 무역수지가 바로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서는, 자, 그러한 부분들이 좀 작용했기 때문에 이때부터 뭔가 상승하는 이런 흐름들이 좀 보여줬었다. 거의 지금 여러분들 일치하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런 것처럼 미국인들뿐만 아니라 외국인들 모두 다 수출입 동향에 대한 부분을 반드시 체크를 하는데, 자, 여기에 대한 부분은 어디 들어가냐면은 산업통상자원부 들어가서 보도자료 들어가서 어 이제 매달 이제 삼월달 거에 대한 부분이죠. 만약에 삼월달 거에 대한 부분은 언제 나오냐면은 사월 일일 날 나오고요. 이월달에 대한 수출입 동향은 삼월 일일 날 나옵니다. 그러니까 매주 첫째, 첫째 날에 수출입 동향이 그 전달계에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자세하게 이제 어떤 업종이 올랐는지나 뭐 이런 것들 나오는데, 여기 이제 증감률 이런 것들도 중요하게 체크를 하시면은 도움이 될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국인 보는 거는 바로 환율과 수출입 동향만 잘 체크해도, 두 가지만 잘 체크해도 아, 이게 파악하는데, 시장 파악하는데 상당히 일치하는 부분이 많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를 통해서 우리는 논리적인 명제를 가지고 접근할 필요성이 있는데, 첫 번째, 외국인들이 보통 매수하지 않으면은 보통 지수는 올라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외국인들이 한 집단이 아니기 때문에 당일로 이제 기준을 보고 판단할 게 아니라 연속성을 가지는 부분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수가 안 오르면은 그러면 내 종목 어떻게 된다? 수익 내기가 힘들다. 환율이 떨어진다는 거죠. 환율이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 지수가 보통 일 퍼센트 급락하면은 코스피는 보통 육백 개에서 팔백 개, 코스닥은 칠백 개에서 천이백 개. 거의 전멸하죠. 살아나는 종목이 극소수이기 때문에 아, 외국인들 동향을 잘 파악하는 게 정말 내 계좌에 중요할 수 있겠구나라는 부분인데, 그러면 외국인들은 과연 어떤 의도를 우리나라에 바라보고 접근하는지인데, 외국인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나라의 재정통화의 힘인 하나의 가치, 바로 환율에 대해서 얼마만큼 가치가 있는지를 체크하는 거고요. 우리나라 특성상 수출 주동형 국가이기 때문에 바로 이제 두 번째 수출입 동향에 대해서 파악을 한다는 거죠. 자, 이에 대한 부분은 뭐 환율 같은 경우에 우리가 검색을 통해서 충분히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 수출입 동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산업통상자원부에 들어가셔서 사이트 들어가셔서 수출입 동향이 언제 나온다? 바로 매달 일 일날 나옵니다. 첫째 주 일 일날 나오는데 그건 이제 그 전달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자, 그러한 부분이 나왔을 때 어, 바로 첫째 날에 어떻게 지수가 되는지도 체크하는데 여러분들 팁이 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런 부분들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기관을 봐야 되는데, 기관 투자자는 제가 직접 기관을 해봐서 아는 건데, 금융투자, 뭐 투신, 은행, 보험, 공금, 연기금, 사모펀드, 쉽게 말해서 펀드매니저, 고액들 유치해서 수익 내는데 몰두하는 그런 집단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시장은 외국인을 보고, 그 다음에 종목은 기관을 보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팁입니다. 요거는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되고, 시장 같은 경우 아까 전에 뭐 흔히 아셔서 환, 환율, 그 다음에 수출입 동향, 그런 것들 보고 외국인들은 뭐다? 바로 여러분들이 바로 국내 선물이라든지 그 다음에 대형주 중심으로 해서 외국인들이 꾸려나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야 외국인들이 중요하지만 사실 이런 개별 종목이나 그 개별 종목들 가운데서 특히나 이 메이저 수급이라고 하는 자, 그런 이제 기관들이 사는 종목들, 어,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특히 코스닥이 많죠. 그러한 부분들은 기관 투자자들의 우리 직업적인 성향을 좀 파악하면서 가는 게 좋은데, 기관 투자자는 일 개월, 삼 개월 내 승부하는 경향이 강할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펀드 매니저가 계약직이기 때문에 기간 안에 고객들의 수익에 대해서 못 내면은 직장에서 잘려야 하는 상황이 찾아옵니다. 자, 이거 안타까운 뭐 그런 내용이겠지만, 자, 그래도 이 안에서 살아남으려면은 단순히 수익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빠른 기간 내에 수익 내야지 계약하는 부분에 있어서 유리하다는 겁니다. 자, 그, 이 펀드 매니저하고 애널리스트하고 동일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완전히 달라요. 애널리스트는 말 그대로 회사에 대한 부분을 탐방하고 어, 기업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리포트를 쓰는 사람들이고, 이 리포트를 보고 이제 매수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결정하는 사람이 바로 펀드 매니저다 라고 보면 돼. 자, 이 애널리스트에 대한 부분, 연구하는 부분 가지고 우리가 펀드 매니저들이 매수를 할지 말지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게 있는데, 그 부분은 바로 뒤에서. 자, 여기서 연기금은 외국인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 단기적으로 성패가 나는 경우가 드뭅니다. 꾸준히 매수를 하는 그런 주체라고 간단하게 아시면 되고, 연기금은 바로 외국인하고 비슷하다라고 성향 정도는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외국인 기관 제외하고 바로 나머지가 개인 투자자인데, 말 그대로 각개전투하는 개인 투자자금이 많은 슈퍼개미도 있고 카페, 뭐 동호회 등등 엄청나게 많죠. 텔레그램까지 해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있는데, 뭐 스마트머니라고 할 수 있는 부분도 개인 투자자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고, 기관이 사면 좋다, 개인이 사면 안 좋다 이런 거 없습니다. 그런 게 아니라 개인이 만약에 매수가 들어오는 종목들 가운데서 만약에 변동성이 큰 것들이 상당히 많은데, 자, 그러한 부분들은 아, 개인들 투자자들의 단기 성향이 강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기관들 안에서 또 외국인들 안에서도 단기적인 성향이 강한 종목은 강하게 여러분들 변동성이 큰 거고요. 자, 그래서 기관 외국인들은 아무래도 펀드를 운영하는 자, 그런 이제 주체자들이기 때문에 어, 듣도 보도 못하는 동전주나 뭐 천원짜리 미만이죠. 고가 주식이나 외국인들이 이거 매수는 좀 의미가 있을까? 자, 이렇게 흔히 얘기하는 이제 그런 종목들은 사실상 우리가 외국인들이 그 외국인이 아니라 가짜, 어, 아까 영향력 없는 그 외국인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기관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은 어떻게 보면은 변동성이 크다. 그럼 대부분이 펀드 매니저 입장에서 주가가 천 원밖에 안 하는 그런 종목들을 쉽게 쉽게 이렇게 사는 경우는 드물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외국인인지 동전주를 사는 건지 뭐 그런 것들은 알 필요도 없고 궁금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 자금은 장기 자금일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자, 참고로 애널리스트 의견이나 증권사 리포트가 있는 종목 또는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있는 종목, 제 기준으로는 뭐 오천억 정도 이상이 되는 그런 종목들을 잘 편성한다면은, 특히나 직장인들 있죠? 직장인들은 아마 기관 투자자들을 잘 따라가면은 수익 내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다. 자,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사 번 우리 첫째 날 이제 배우셨던 바로 이제 관심 종목 창에서 뭘 봐야 되냐면, 우리가 이게 관심 종목 하단을 내려가면은 이렇게 거래소 순위나 그 다음에 코스닥 순위가 나와요. 그럼 여기서 이제 전일 대비 상승률 상위가 있는데, 요걸 이제 클릭을 하면은 그날 이제 상승하는 거 이제 순서대로 나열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상승순으로 나열할 수 있는데, 제가 요거 써먹는다고 했었죠. 기관들이 순매수하는 수량, 이게 이제 장중에 잠정치가 뜨는데, 이게 언제 뜨냐면은 요거 알아두셔야 되는 게, 기관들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오전 열 시 이후에 바로 이러한 부분은 잠정적인 매수가 집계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열 시 정도 되어서 우리가 기관들이 뭘 사는지 좀 보면은 어, 오늘 보니까 어, 국제약품, 어, 케이카, 그 다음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그 다음 게임주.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을 이제 공략하는지 이 집단의 기관들이 한 집단이라고 했을 때 공통적으로 관심 있는 섹터들은 뭔가 그쪽으로 돈이 연속적으로 쏠릴 수가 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연속성을 보여줘야 되는데 뭐 여기 보시면 뭐 씨제이라든지 그 다음에 두산이다 뭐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아무래도 어 이게 지금 아무래도 대형주니까 대형주 중에서 저 피비알 관련된 종목들이 어, 수급이 몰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이제 본다는 거죠. 자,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관들이 매수했다고 제가 종목 무조건 올라가는 거 아니라고 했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뭘 봐야 되냐면은 기관들이 매수하는 종목들을 딱 클릭을 해봤을 때, 자, 클릭을 해보셨을 때 클릭을 딱 하니까 자, 이러한 종목이 떠요. 씨제이. 씨제이가 떴는데 기관이 매수하는데 자, 어떠한 모양을 잡는지 추세가 전환되는지 자, 이러한 부분들을 파악을 한다면은 상승하는 뭔가 초기 매수 타점이 뜨는데 기관까지 보태서 매수한다. 그러한 종목들은 상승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본다는 거죠. 두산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이미 지금은 많이 오른 상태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기관들이 언제부터 들어왔는지 연속성이 있다 그랬죠. 지금 이제 하단에 빨간색이 기관인데 기관 같은 경우에 여기서부터 추세가 전환되면서 아 여기서부터 매수 타이밍이 떴고 실제 여기서 우리가 기관 매수하는 거 포착하고 추세 매매를 추구를 한다면은 야 이거 추세 매매하면서 기관들이 매수하는 종목들을 잘 찾아보면은 타이밍이 뜨는 것들이 상당히 괜찮은 것들이 많은데 야 그게 연속성이 있으면은 내가 적어도 수익 나는데 어려움이 없을 수가 있겠다. 자, 이렇게 역으로 생각한다면 상당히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뭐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코스닥도 들어가셔서 전일 대비 상승률 상위 딱 클릭하면은 그날에 이제 강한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도 기관 투자자들이 뭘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뭐 나열해 볼 수 있는데 이것도 열, 열 시에 뜨죠. 열 시에 뜨는데 이제 뭐 기관들이 매수하는 것들 상위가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어, 전체적으로 어, 에이아이 관련된 것들이 좀 있네. 그 다음에 뭐, 그다음에 반도체가 있네. 그 다음에 바이오도 간간히 있는데 아, 오늘 시장은 그냥 개별적으로 움직이고 반도체 일부가 나쁘지 않구나. 기관들이 관심 가지고 있구나. 자, 이런 식으로 체크하면서 종목을 하나하나씩 이렇게 돌려봐야 됩니다. 자, 기관들이 사는 것 중에서 자, 이렇게 추세가 깨진 것들은 어, 웬만하면은 아직까지 손을 대는 게 아니라 여러분 따라가면은 기관 따라가면은 이건 이제 손실 볼 확률이 높겠죠. 자, 그런데 추세가 막 전환되는 것들이죠. 뭐 예를 들어서 네오셈 같은 종목들은 이미 상승 추세고요. 자, 여기 골프존이 나오는데 골프존 보면은 추세가 이렇게 전환되었죠.
전환되었는데 여기서 고점 찍고 눌러줬다가 다시 돌파하는, 금요일이 완전히 매수 타점인데, 이러한 부분들을 아 기관들을 통해서 어떠한 종목이 관심 있는지 공통점이나 그 다음에 연속성을 가진다면은 이 코스닥도 수익 나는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도움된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게 이제 증권사 리포트인데, 어, 이건 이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는 종목입니다. 여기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좋아서 뭐 이렇게 산다, 좋은 내용, 뭐 우주의 기운이 모인다, 뭐 이런 이제 좋은 내용들은 리포트는 항상 좋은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애널리스트가 리포트를 쓰는 사람들인데, 이 애널리스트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초청을 받아서 어떻게 보면은 기업의 정보를 가지고 리포트를 쓰는데, 기업에 대해서 찾아가고 방문하는 아이알 정보를 수집하는 입장에서 기업이 안 좋다, 뭐 매도 의견을 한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매도 의견 없어요. 보유 의견에서 매수 의견 이런 건 있는데 매수는 있는데 매도는 없다. 그러면은 증권사에서 당연히 아, 이 증권사 애널리스트는 무조건 이 종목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아 그냥 매수 의견이고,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것은 바로 옆에 이 목표가입니다. 목표가를 그대로 이 수, 숫자를 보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는 상승하는지 또는 하락하는지 이렇게 상승하는 상방으로 잡는지, 그러니까 목표가 상향으로 잡는지 아니면은 하향으로 잡는지 이런 부분인데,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바로 시월 십칠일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케이비증권에서 바로 하락, 하향 이제 목표가 의견을 보였죠. 자, 이거 사실상 매도 의견이라는 거죠. 매도라고 말은 안 하지만 암묵적으로. 그런데 자, 이러한 부분들이 갑자기 여기서 케이비증권에서 의견이 뒤바뀌었어요. 뒤집어졌죠. 자, 이런 경우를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좋습니다. 자, 증권사 의견이 누가 봐도 안 좋다고 목표가를 하향으로 이제 바꿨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목표가가 상향으로 바뀌었다. 뭔가 의견이 달라졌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기점으로 봤을 때, 아, 이러한 종목들 가운데 추세가 전환되는 게 어떠한 종목인지 찾아볼 수 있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십일월 달부터 십이월 말부터 십이월까지 엄청나게 목표가 상향에 대한 부분 나와줬었고, 자, 그러면은 시월 십칠일이 마지막이었는데 우리가 주가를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시월 십칠일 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본다면은, 자, 주가가 목표가가 하향했을 때가 바로 이 시점이었고, 자, 그리고 이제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날 이때 보시면은 십일월 이십팔일을 체크를 해보시면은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본격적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서부터인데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거래가 들어오면서 기관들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실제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갔다는 사실은, 아, 이게 목표가가 하향이었다가 갑자기 상향으로 전환되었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잘 보신다면은 포착만 잘해서 기관들의 어떻게 보면은 매수하는 그런 부분들을 잘 쫓아간다면은 이것 또한 투자하는데 상당히 큰 아이디어가 되지 않을까. 요게 첫 번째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애널리스트에서 목표가 하향인데 근데 갑자기 기관들이 반대로 매수가 들어온다. 그러한 종목들은 어떠한 느낌이냐면은, 야, 요거 맛이 없어. 야, 너네 먹지 마. 근데 이제 본인이 입에 이 음식을 맛없다고 해놓고 먹고 있는, 자, 이렇게 몰래 이렇게 주섬주섬 이렇게 먹고 있는, 알게 모르게, 자, 이런 거 당연히 여러분들이 느낌이 올 겁니다. 아, 이거 하향인데 나만 먹으려고. 자, 이런 것들은 잘 봐야 되는 거고, 매수에 대한 힘이 세면은, 아, 이게 하향인데 매수하는데 추세가 전환되었어. 자, 그러한 종목들은 급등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도 결국에는 추세 매매를 통해서 추세가 전환되었는 종목을 먼저 찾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나서 기관들이 따라붙는 종목들이 어떤 것인지를 체크하신다면은, 자, 그게 가장 중요하고 여러분들 수익에 결정적인 영향을 좀 미치지 않을까라고 생각 들고 실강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